자, 안녕하세요. 낚시 도구를 아는 것이 낚시의 시작이다. 피싱기어 아이템 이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대표.
이 피싱기어 아이템은 어, 아시는 분보다 모르시는 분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저도 잘 몰랐던 아이템이고 회사 자체도 처음 들어봤었죠. 소량 명품주의를 지향한다고 되어 있어요. 도매도 안 합니다. 자기 이렇게 회사의 본사의 쇼핑몰에서만 판매를 하는 제품입니다. 덕분에 오십팔만 원인가 제가 오십육만 원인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소매 가격 그대로 다 주고 두 대나 샀던 산 그런 회사의 제품입니다. 소량 명품주의를 지향한다는 피츠, 이 맥주 <laughs> 예, 그, 그 피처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피처사의 트라이던트 낚싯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처 <laughs> 말고요. 바로
자, 어이구 예. <laughs> 자, 바로 날라왔습니다. 이 포장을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 언박싱. 언박싱인데 구성품에 대한 언박싱이 아니고 안에 포장을 어떻게 했는지, G 모델을 제가 뜯었을 때 그 느낌을 그대로 좀 전달을 해 드리고 싶어서 이 이엑스 모델을 하나 더 시켜가지고 온 걸 그대로 들고 온 겁니다. 짜잔! <laughs> 저는 누가 저한테 아니 팀장님이 선물을 아, 아니더라고, 계산 다 했더라고 보니까 <laughs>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 이 보세요. 이렇게 여기 움직이지 말라고 이렇게 이거, 이거. 저는 이거를 봤을 때 어, 사실 좀 충격이었습니다. 충격. 어, 왜 이전 <laughs> 모델이 뭐였습니까? 이전 모델 도명이죠.
조명이죠.
도명은 케이스 자체가 없어요. 돈 들어간다고. 그런 거 뭐 말라 신경 써놓 때만 좋으면 되지. <laughs> 약간 그런 주의라면 여기는 자 이렇게 놓습니다. 또. <laughs> 자 이렇게. 자 이거 보십시오.
아, 선물이 많네.
아, 아 이건 선물이 아니고서야. 이거는 이 보십시오. 자 이거 놓고 그 다음에 붙어 있죠. 이렇게 자, 붙어 있는 거 채로 어, 이건 상품인가 봅니다. 대를 한 개 샀을 때는 이거 안 주더니 두 개 사면 이 관리를 하시는 모양입니다. 보니까 수중지를 다섯 개나 이렇게 상품 넣어줬네요. 그 다음 요거 이 보세요. 이렇게 뭔가 뭔가 그럴싸한 게 들어있을 것 같은 느낌 안 듭니까 이게?
이야.
하, 뭔가 느낌이 이렇게 좀 좋아요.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이 지금 대회사의 사장님이 음, 여성분이라고 들었거든요.
아,
이분이 이 여성을 이렇게 채용을 해서 이 포장을 시켰던가, 이 남자 이렇게 안 하거든요. 포장 <laughs> 절대 안 합니다. 남자 이렇게 붙이고 안 합니다. 하트 아닌 것만 해도 천만다행입니다. 아니면 사장님이 직접 포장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지금 모습입니다. 뭐가 찍혀 있습니다. 트라이던트EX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 일 이정훈 라고 적혀 있어요.
이야.
무섭죠? 자, 그리고 놀랍게도 이게 극이 돼 있어요. 수축, 수축은 아니고 이게 밀봉, 밀봉까지는, 아, 밀봉이 됐어요.
진공 포장이네요.
어, 진공은 아니에요. 진공, 이건 진공은 안에 공기는 빼지는 않았는데, 낚싯대를 언박싱 하면서 놀라기는 처음입니다, 사실은. 아직까지 대가 안 났습니다. <laughs> 자, 또 붙여 있습니다, 이렇게. 아, 드디어 대가 이제 모습을 보입니다. 오. <laughs> 낚싯대 하나 열었는데 이만큼 나옵니다. 이게, 요게 문제야, 단점이네. 대가 지하고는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어, 굉장히 가볍습니다. 어, 어, 뭔가 좀 괜찮은데요? 대도 굉장히 라이트한 느낌입니다. 피츠라고 적혀 있습니다. 뭐라고 적혀 있는데 thank you라고 하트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요거 남자가 요런, 요런 거 안 만들죠?
네.
예, 우리 제가 이렇게 만드는 하트 이런 게 이 그 스티커 안, 안 만듭니다. 감성이 전혀 저희들하고는 다르다라는 걸 이렇게 보여주고 계시네요. 어, 피츠 제품은 어떻다. 로드 사용 시 어떻게 해라. 뜰채를 사용할 때도 어떻게 해라. 에이에스는 어떻게 된다. 접수는 어떻게 하고 보내줄 곳은 어디다. 다 적어놨어요. 깨알까지 다 적어놨습니다.
난리 나네요.
디테일이 장난 아니죠. 은성도 배워야 되고 바낙스도 배워야 되고 메이커들, 큰 메이커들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좀, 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보증서입니다. 아, 가장 고급스러운 보증서. 자, 여기 보면 뭐가 있어요?
거의 뭐 구두 상품권 느낌 납니다.
네, 여기 보면 관리를 어떻게 지금 하나씩 한 대씩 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 지금 보니까. 그 얘를 들고 와야 된다는 거죠. 보통 우리 지금 보증서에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언제 샀는지, 언제 샀는지가 없는데 기준이 없잖아요. 어떻게 되겠어요? 일 년이라는 단어를 쓰지만 우리한테는 좀 좋기는 해요. 대신에 내가 한 이 년 전에 샀는데 한 육 개월 전에 샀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얘는 정확하게 날짜가 박혀져 있습니다. 이름하고. 이게 지금 낚싯대 한 개 포장한 지금 에, 뽁뽁이입니다.
뽁뽁이 값만이 좀 들어가겠는데요. G는 그 방향이, 칼라 방향이 전부 레드였습니다. 레드. 다 블루입니다. 블루의 느낌이고, 음, 싸구려 느낌은 없습니다. 아, 이런 것도 또 하나 들어가 있네요. 이 작지만 이런 디테일이 있네요. 보니까 또 잘 되어 있네요. 가이드는 어, 씨아이엠 가이드와 티씨아이엠 가이드가 섞어놨네요. 경량화를 시키기 위해서 에, 노력한 흔적이 바로 보입니다. 이 지금 링이 여기도 박혀 있고 여기도 박혀 있고 이 뒤에도 하나 박혀 있고, 이게 단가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끼치나 모르겠네요. 전체적으로 어쨌든 블루입니다. 블루. 어, 저는 뭐 개인적으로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가볍습니다. 아, 가벼워요. 네. 자, 옷이 달라졌죠. 이렇게. 어, 살도 좀 찐 것 같은데. <laughs> 트라이던트는 모델 자체, 그러니까 단일 모델입니다. 트라이던트라는 모델 하나죠, 하나. 하나인데 라인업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이제 라인업이 엘티, 이엑스, 에스이, 지이, 지엑스, 에스티 이렇게 여섯 가지 모델이 나옵니다. 개인적으로 처음에 G라는 모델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대가 조금 아, 아 이런 느낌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일 호대의 느낌과는 사뭇 좀 거리가 있는 느낌. 아, 이, 아, 안 되겠다. 그래서 하나 더 구매를 했죠. 그 하나 더 구매한 모델이 이엑스입니다. 두 대를 샀는데 돈은 세 대 값이 들었습니다. <laughs> 엘티가 영팔, 이엑스가 일 호대, 에스이도 뭐 일 호대, 근데 판시트 사양, G가 어, 일 호대인데 스크루시트 사양, 음, 지엑스가 일 호대인데 오 미터 라인업, 그렇게 보시면 돼요. 에스티가 일 점 칠오나 한 이 호, 자중이 이제 백칠십오 그램이라고 표기되어 있는데 요거 이제 좀 제가 주목할 만한 부분이죠. 일 호대인데 백칠십오 그램이면 피싱기 아이템 기준보다 더 적습니다. 아, 백칠십오 그램짜리 본 적이 없는데 굉장히 기대를 했죠. 실제 무게를 딱 재보니까 백팔십오 점 팔 그램 나갔습니다. 자, G 모델 메이커에서 백팔십오 그램이라고 표기하고 있습니다. 실제 재보니까 이백일 점 칠 그램 나왔습니다. 특히 지금 G 모델 같은 경우 뭐 이백 그램이 넘었습니다. 지금 <laughs> 이백 그램이 넘어가게 되면, 어, 지금 이제 피싱기 아이템 일 호대 기준이 백팔십오 그램인데 백구십오 그램까지는 모르겠는데 십 그램 차이 나죠. 그렇게 되면 이백 그램이 넘어가게 되면 무게가 좀 많이 나간다고 볼 수밖에 없는 무게입니다. 자, 그 다음 길이입니다. 길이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처음에 G를 시켰기 때문에 이엑스에 대한 기대가 좀 컸, 컸었습니다. 이 모델의 스펙을 딱 보고 야, 백칠십오 그램 정도 나간다 면 정말 또 괜찮은 일 호대 일오오삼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이때를 샀거든요. 무려 오십 몇만 원을 더 주고.
그런데 길이를 재봤어요. 당연히 메이커에서는 오 점 삼 미터라고 표기하고 있기 때문에 오 점 삼 미터입니다. 실측했을 때 오 점 이일 미터가 나왔어요.
어, 짧은데요?
구 센티미터가 짧았어요. 오, 이게 지금 일이 되면 실제로 표기가 오삼공이 아니고 오이공 정도의 표기가 돼야 될 정도의 길이 차이입니다. 구 센티미터나 짧았어요. 아, 하늘이 무너졌어요. <laughs> 짧으면 그렇죠. 그 다음에 G 모델 같은 경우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laughs> 너무하죠. G도 이렇게 탁 꺼내가지고 쟀더니 아이고야, G는 오 점 이팔 미터가 나왔어요. 이 센티미터밖에 차이 안 납니다. 싹 들어오죠. 짧다라는 것은 아, 이게 뭐 다른 여지가 없어요. 이야기할 수 있는. 이게 좋게 이야기 드리면 기술적인 문제인가 아니면 의도적인가 이거 물어보고 싶을 정도로 그만큼 많이 짧다는 거죠. 네, 들었을 때 굉장히 가볍더라고요. 이 짧은 것 때문에 모멘트하고 이런 것들이 다 유리한 점수를 받거든요. 그런데 이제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죠. 표기한 거하고 이렇게 상반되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 결과치에 대한 어떤 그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거죠. 자, 릴 시트 위치입니다. 릴 시트 위치 측정을 해봤더니 EX 모델이 사십 점 이, 어, 준수합니다. 큰 차이 없죠. 그 다음 G 삼십구 점 팔, 오, 오히려 더 안으로 들어왔어요. 어, 유일하게 릴 시트 위치에 대한 부분만 두 모델이, 음, 스파인은 정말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굉장히 끈끈한 느낌이 있었어요. 대 자체의 어떤 그런 느낌, 돌고 이런 느낌이 전혀 없이, 어, 스파인은 다 별 문제가 없는. <laughs> 피싱 아이템. 지금 소나기가 저 멀리 연산동에서 소나기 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힘새 테스트 해야 됩니다. 천이백 그램입니다. 일 점 이 킬로그램. 일 점 이 킬로그램부터 좀 불안하네, 왜? <laughs> 부, 불안해요, 불안해. <laughs> 아이고, 잡고 있어야 되겠다. 자, 굉장히 많이 휘죠. 보니까 요 정도 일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거의 팔백 그램 정도 되니까 원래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보입니다. 자, 이런 느낌. 가장 낚시하면서 이렇게 많이 볼 수 있는 힘새라고 봐야 됩니다. 어, 약간 선조자의 느낌이 살아있죠. 아까 팔백 그램 달았을 때 얘는 약간 본조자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선조자와 본조자의 중간쯤 있는 어떤 그런 힘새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G 모델, 트라이던트 G 모델 휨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점 이 킬로그램 천이백 그램입니다. 대가 본래 가지고 있는 파워가 있어서 아마 충분하지 싶은데 과감하게 한번 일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엘티보다는 좀 덜이죠. 확실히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자, 팔백 그램 이런 힘새입니다. 팔백 그램이면은 감성돔 일, 삼십 센티미터, 삼십오 센티미터, 거의 한 사십 센티미터 가까이 갈 수도 있어요. 자, 오백 그램. 엘티하고 차이가 좀 납니까? 아, 오백 그램 달았을 때, 에, 힘새가 거의 선조자에 가까운 힘새를 보여줍니다. 전문가용 모델이라는 멘트를 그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전문가용, 비전문가죠. 우리가 이야기하는 또랑꾼들은 사지 마라. 사, 안 샀으면 좋겠다. 사가지고 계속 시-, 시끄럽게 만들지 말고 좀 네가 좀 낚시 좀 하는 친구면 사가라. 이런 느낌을 은연중에 주고 있는 그 상세 페이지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힘새나 대 어떤 그 공법이나, 어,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카본 어떤 톤수를 썼고 해가지고 나는 어떤 설계를 했다에 대한 부분은 전혀 나오질 않습니다. 후지 가이드로 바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후지 신형 카본 가이드. 어, 이게 이제 씨아이엠에스지로 바뀌었다는 거죠. 전에는 아이엠에스지, 아이엠 가이드로 다 이렇게 되어 있었던 모양인데, 어, 제가 이렇게 보니까, 어, 실제로도, 어, 씨아이엠에스지하고 티씨아이엠에스지 이렇게 되어 있다고 지금 되어 있고 실제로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에 계속 말씀드리죠. 대보다 가이드가 더 비쌀지도 모른다. 대를 만드는 기술보다 가이드를 만드는 기술이 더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아니면은 대를 만드는 것은 국내나 중국에서 만들고 가이드는 일본 거기 때문에 그 걔네들 거를 편성하고 싶다. <laughs> 그런 것들이 이 종합적으로 깔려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 대는 고급대다. 그래서 대를 만들 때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만든다라고 설명하는 게 아니고, 어, 가이드가 일본 거야. 이렇게 표기하고 있다는 거죠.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이 부분은. 음, solid 초리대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음, 잘 안 쓰는 표현입니다. <laughs> Solid, 다 solid고, 보통 그 우리가 영상이나 아니면 헤리티지나, 어, 이런 회사의 제품들 보면 튜브, 어, 튜브 초리대를 썼다. 그, 그런 말은 제가 들어봤는데 그 외에는 전부 다 solid거든요. solid 초리대를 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체 줄붙음 방지가 되어 있다. 전절번이라고 되어 있어요. 로고 전사가 되어 있다. 전체 어, 이거, 이건가, 이건 모양이네요. 예, 품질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죠. 어, 디자인적인 요소입니다. 그 다음이 이제 트라이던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건 이제 메이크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뭐 다시 또 말씀드리겠지만, 트라이던트 포세이돈이 들고 있는 그 삼지창이죠. 삼지창. 촌에서 이렇게 걸음 디빌 때 <laughs> 그 비슷하게 생긴 쇠, 쇠 그런 것처럼 생긴 그 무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전 모델에 대비해서 십 퍼센트 경질성을 이렇게 올렸다. G는 딱 느낌이 보니까 그렇게 고탄성이 많이 들어간 느낌은 아닙니다. 중경질의 느낌이라면, 우리가 흔히 표현할 때 중경질의 느낌이라면 이엑스 같은 경우에는 경질성을 많이 끌어올렸다, 고탄성 카본을 많이 썼다, 뭐 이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 갑작스런 대물 감성돔의 급습에도 파워풀한 허리힘과 인장력으로 텐션을 유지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경질 성향을 업시켰다라면 요 내용하고는 좀 안 맞습니다. 갑작스러운 어떤 그런 그 입질이나 이런 것들에 약하다는 거죠, 고탄성이. 그렇기 때문에 음, 이 두 개의 말이 약간 사실은 서로 서로 어, 상이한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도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 이제 끝났습니다. 낚싯대에 대한 <laughs> 이야기는 안에 힘새나 이런 이야기는 다 끝나고, 힘새에 대한 이야기는 아예 언급도 안 했습니다. 여기에 푸른 은하수를 모티브로 해서 만들었다. 여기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은하수 같이 느껴집니까? 이게 이 펄이 자세히 보면요, 반짝반짝반짝거립니다. 에, 아노다이징이라는 또 단어가 나와요. 아노다이징. 이게 금속에 피막을 입히는 일종의 코팅 기술인데 보통 알루미늄에 많이 씁니다. 이 단어를. 알루미늄 쪽에 썼던 어떤 얇은 이렇게 가벼운 알루미늄 합금 쪽에 색깔이 들어가는 거, 파란색이나 이쪽에도 들어가 있네요. 지금 보니까 파란색이나 빨간색 같은 경우에 색을 내는 거는 어, 아노다이징 공법을 했다. 그리고 정착 도장을 했다라고 나와요. 정착 도장. 정착 도장이 먼저 또 찾아봤죠. 표면 처리하는 거예요. 진공, 증발, 표면 코팅, 어, 그런 개념입니다. 어디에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내구성하고 내마모성이 증가하는 걸로 어쨌든 어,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스크루 시트 이야기 나옵니다. 어, 요거죠, 요거. 파이프 시트에 스크루 시트를 결합시켜서 만든 릴 찌낚싯대 최초로 탄생시켰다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이게 뭔 내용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당연히 이게 이제 안에 파이프 스타일로 해가지고 대를 이렇게 끼워 넣어 만들어야 되는데 다 이렇게 안 만들어요? <laughs> 이게 왜 최초가 됐지? 잘 모르겠네요. 왜 이런 표현을 썼는지. 처음으로 만들어서 처음으로 했다고 한 건지 안 그러면 진짜 최초로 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파지감이 좋대요. 파지감이 어, 차라리 일이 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거꾸로가 잡아보면 이것보다. 여기가 살이 없을 때, 이쪽이 살이 없을 때 이 느낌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후지 거, 여기 후지 거랍니다.
이 지금 반짝반짝거리는 거죠. 완제를 가져오신 것 같아요. 얘는 후지 거. 요 뒤에 지금 이제 스크류죠, 이게 일종의. 뭐 일종의 이제 스크류 클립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피츠사에서 제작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이 이 모델입니다. 아까 설명 들으셨죠? 이백일 그램. 이백일 그램인데 사실 일 호대라고 하기에는 조금 좀, 아, 좀 거시기 합니다. 자, 여기는 그런 말이 없습니다. 전문가용 이런 말이. 여기에는 그런 내용을 언급을 하질 않았습니다. 트라이던트 제너럴 모델 감성돔 뱅에돔에 가장 최적화된 설계다. 어렵죠. 이 감성돔하고 뱅에돔이 전혀 다른 어종인데 그 두 개의 어종을 최적화를 시킨다. 이 자체도 좀 저는 좀 애매합니다. 이 표현이. 또 그러고 나서 또 이 말이 나와요. 다양한 어종에 대응하는 전천후로서다. 이거는 좀 정리가 잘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원도권 대물 감성돔, 대물 뱅에돔과의 파이팅에도 부족함 없는 흐림으로 대응, 이렇게 나옵니다. 앞쏠림을 최소화, 아까 모멘트 이십사 점 얼마 나왔죠? 앞쏠림이 제법 있는 편입니다. 그 정도 같으면 그냥 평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상의 고탄성 카본 소재, 부드러운 초리대와 가벼운 전청 낚시에 탁월한 적응, 접합부의 돌출 카본 시트 적용, 아름다운 커브 곡선 설계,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탄성이 높은 이 절, 이 번대를 이야기합니다. 강도가 높은 삼 번, 사 번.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딱 봐도 선조자와 본조자에 가까운 그 중간쯤에 뭔가 핌새를 보일 거라는 걸 이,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돌출 카본 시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돌출 카본 시트. 그러니까 접합부의 돌출 카본 시트. 이런 거죠. 툭 튀어나오죠. 약간 튀어나오네요. 이제 이게 예전 스타일이라고 봐야죠. 요즘 어텐드, 가마가츠 어텐드, 어, 마스터 모델 투, 어, 뭐, 그 다음에 지 파이브 이런 모델들은 미미가 일도 안 나옵니다.
안을 깎는
예, 안을 깎아 집어넣기 때문에 아무리 잡아당긴도 그 이상 나오지도 않습니다, 얘가. 그래서 길이가 이거 뺀다고 조금 더 뭐 이런 게 불가능합니다. 그런 부분들에 봤을 때는 G 모델이 뭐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일반적인 낚싯대를 만드는 어떤 그런 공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뭐 맞네요. 다섯 번 우레탄 도장을 했다. 아, 그러면 이 얘 때문에 무게가 많이 나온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보니까.
도장이 진심이네.
네. 낚싯대는 공예품인가 소공품인가 이야기할 때 이 도장에 대한 부분이 이 우리가 생각하는, 아, 그냥 마지막에 페인트 칠해놓은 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왜? 시커먼 거 가지고 할 수 없으니까 색깔을 이렇게 내고 페인트 칠했기 때문에 이제 키스나 이런 것들을 가지 않도록 만든 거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닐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어떤 도료를 쓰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영향이 대에 훨씬 클 수도 있다라는 의문을 던졌는데, 여기는 이제 그, 그 도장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물론 뭐 중량을 줄이기 위해서 얇게 최소한의 도장을 했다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상, 그게 상도, 중도, 하도를 이렇게 나눠 가지고 다섯 번. 그래서 이 지금 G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벗겨져 이런, <laughs> 이런 내용은 없을 것 같네요, 보니까. 에스케이 카본을 쓴다고 되어 있습니다. 에스케이사의 최고급 고탄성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카본 원사를 고압 수지 가공을 거쳐 고탄성 소재가 나타낼 수 있는 고밀도, 내구성, 가벼움, 조작성, 밸런스 파워를 발휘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좋다는 얘기 같습니다. <laughs> 정확하게 뭔가 명확한 내용이 없습니다. 가는 바디감이라고 표현했는데 가늘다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최근에 가늘다라고 이야기한 대가 있었죠. 그 렉세스의 이엑스알 모델 정도는 돼야 대가 가늘구나. 이 선경 있죠? 아, 선경이 아니고 밭, 버트 때, 손잡이 때의 이 앞지름 정말 그, 어, 가늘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급격하게 대파라죠. 경사가 이렇게 착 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전반적으로 그냥 스탠다드한 느낌입니다. 저도 놀랬던 내용이 하나 나옵니다. 어, 모멘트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모멘트에 대한 부분이 있고 에스티가 가장 대가 선조자에 가깝네요. 그 다음에 지엑스가 요렇게이고 지이가 요렇게이고 에스이가 요렇게이고 이엑스엘티가 요렇게입니다. 이엑스엘티는 가장 그 대가 이제 조금 제가 이야기했죠. 영팔대, 영육대 느낌이 있고 에스이, 지이, 지엑스 전부 다 일 호대입니다. 그리고 지엑스는 오공공이라 했죠. 제가 좀 짧다 했죠. 그 모델이 있는데 그 지금 이 선을 이렇게 꺼가지고 되어 있는데 이 지금 힘새를 봤을 땐 전부 선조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정이 조금 다릅니다. 가격을 일단 정했습니다. 이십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이십만 원 이상, 이십만 원 이하 이렇게 나눴습니다. 비싼데 볼게요. 이십만 원 이상. 일, 이, 삼 번대, 일, 이, 삼 번대 무상입니다. 무상. 그 다음에 사 번대하고 손잡이 대, 바트 대죠. 오십 퍼센트입니다. 보증기간 일 년입니다. 깐깐하셔가지고 <laughs> 일 년 넘으면 안 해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laughs> 해봅니다. 이거 에이에스 규정을 딱 봤을 때. 자, 반드시 뭔 내용이 있습니다. 반드시 파손품을 함께 동봉해 주셔야 된답니다. 예, 이런 거죠. 어, 부러졌어! 이래가지고 <laughs> 뻥치고 그 내가 이거를 대를 한 개 이렇게, 에, 그 보증서하고 이제 이렇게 바꿔가지고 그대로 팔아먹을 수도 있겠다. 어, 그런 거를 방지를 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무조건 부러진 대가 파손품이 함께 가야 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아, 깐깐하셔가지고, 어, 일 년이 넘으면 안 해줄 수도 있다는 생각이 재차 들기도 합니다. <laughs> 설명은 하면 할수록 드는 생각이 이 대를 사고 싶은데 이엑스가 지이의 길이었으면 좋겠다. 아, 피츠를 탁 치면 내용이 첫 번째에 딱 나오는 게 소량 명품주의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포장 명품주의. <laughs> 커스텀 이런 내용이죠. 많이 만들지 않겠다. 많이 만들지 않은 건지 많이 만들지 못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많이 만들지 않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소량으로 만든다. 고객 중심으로 해서 가겠다. 어, 프로페셔널, 프로페셔널 피츠, 즉 뭐 제품 자체도 프로페셔널하지만 쓰는 사람들도 전문가를 지향해서 만든다. 회사에서 나와 있는 설립 연도가 이천구 년입니다. 이천구 년이면 십삼 년이면은 많이 오래되진 않았지만 십 년이 넘은 회사입니다. 이게 무슨 약자 같아요. FYTZ. 뭔 약자로 써져 있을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피츠가 F, F는 뭐 피싱일 수도 있죠. U는 모르겠고, 토너먼트 T, 토너먼트 Z는 뭐 끝판왕이다 이런 <laughs> 수도 있는데, 이런 어떤 것들이 조합되어 있는 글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확한 뜻을 잘 몰라서 이 뒤에 회사 속에 이런 게 브랜드 스토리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피츠 이야기도 좀 해주셨으면 어떨까? 자, 이상 어, 이번 시간에는 소량 명품주의를 지향한다는 음, 피츠사의 트라이던트 모델을 한번 어, 살펴봤습니다. 저를 포함한 일반적인 분들은 잘 예, 몰랐던 음, 제품이고 어, 한데 예, 나름대로의 예, 철학을 가지고 있는 뭐 회사인 걸로 보여집니다. 또 그 작은 회사, 잘 알려지지 않는 회사의 제품 치고는 나름 어, 품질을 가지고 있는 회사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생각할 때 에, 실제 메이커에서 이렇게 이제 제시한 제원과 실측을 했을 때 자중과 무게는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회사가 조금 더 어, 성장하고 어, 신뢰를 가질 수 있으려면 그 어떤 자중과 길이가 훨씬 더 정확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가져봅니다. 어쨌든 이번에 피싱기 아이템을 통해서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숨어있는 낚싯대를 만드는 회사를 하나 알게 되어서 기쁜 마음입니다. 이상입니다.